단 한 번도 선보이지 않았던 방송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백화점 미쳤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 저는요, 임신 칠 개월 차 둘째를 어, 뱃속에 품고 있고요. 사 년 차 또 육아 생활을 하고 있는 쇼호스트 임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댓글로 많이 많이 호응해 주시면 제가 기분 좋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빵야빵야 에너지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화창한 날씨만큼이나 진짜 여러분들이 기분 좋아지실 가격으로 브랜드 파워, 요거는 롯데백화점이기 때문에 백화점에서 여러분들께 최초로 기획하는 육아 방송이기 때문에 진짜 명품 브랜드들로 말도 안 되는 가격 싸게 이 방송 중에만 이 혜택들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방송이 끝나면 진짜 이 혜택들과 이 가격은 아마 만나보지 못하실 거예요. 가격 변동이 예상되니까요. 삼십 분 정도, 사십 분 정도 깔끔하게 그냥 거의 반값 가격으로 최대 사십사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명품 브랜드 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혜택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원래도 기존에 비쌌던 브랜드, 명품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를 할인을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일 차적으로 이건, 이건 깔고 갈게요. 베이직으로. 그런데 저희는 추가적으로 삼성카드 있으시죠? 삼성카드 있으시면요, 십 퍼센트 추가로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무려 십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십만 원을 샀으면 만 원을 할인받아서 남들은 십만 원 주고 사는데 나는 구만 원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아시죠? 자, 그러면 나는 만 원어치를 샀어요. 네, 역시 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서 구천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 만 원 단위 아니고 구천 원 단위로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 아이들이 필요한 건요, 특히 신생아 때, 그리고 제가 네 살 예린이를 키우고 있지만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적으로 필요한 아이템들이 너무 많잖아요. 육아는 템빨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비싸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브랜드들, 명품 제품들을 싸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계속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질문들 해소도 해드리고 어떤 것들이 좋은지 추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많이 많이 남겨주고 계시죠? 계속 쭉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조리원 동기방이라든지 맘카페 요런 카톡창에다가 남겨주시면 요거는 소개했을 때 욕 안 먹는, 진짜 오히려 칭찬받고 정말 널리 널리 알리면 알릴수록 좋은 홍익인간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어, 진짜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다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육아는 템빨이죠 하셨는데, 어머, 이탈리아 너무 가고 싶다. 우리 에스오엘님께서 이탈리아 라고 해주셨는데, 아, 저도 이탈리아 좀 생활을 일 년 정도 했었어요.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어, 어, 비웃으지 마세요. 제가 음대 출신이고 나름 이렇게 좋은 거는 다 둘러봤어요. 일 년 동안 이탈리아에서 생활을 하면서, 아, 이 사람들, 그때는 대학생이어서 잘 몰랐습니다만, 아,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육아 브랜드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오브맘 요거. 오늘 요 오브맘이 대한민국에선 사실 비쌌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 년 전에 예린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건 아, 명품이니까 그냥 진짜 비싸구나. 그래서 나는 못 쓰겠다 싶었어요. 근데 오늘 가격을 보니까 오, 요건 해볼만한데? 어, 요거는 좀 편리하게 어, 내가 명품 브랜드를 백화점 갈 때 아니면 뭔가 어디 외출을 할 때, 비행기 타고 여행 갈 때, 시댁 가거나 뭐 친정 가거나 할 때 카페에서 우리는 나는 커피 한 잔, 이 친구는 오브맘 한 잔. 옆에다 놓으면 어, 사진 찍고 싶어지는데 그거 아시죠? 묘미한 차이, 그 이 미묘한 그 느낌 아시잖아요. 옆 테이블에서 우리 아가가 뭘 먹고 있는지 닦아낼 때 요게 두 번 정도 접어가지고 세 번 정도 접다가 엄마 손에 묻히지 않게끔 한 겹으로 했을 때도 낙낙하다. 어, 요렇게 육십오 지에스엠이래요. 어, 요거 제가 뭐 그 단위를 어떻게 읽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육십오, 어, 육십오 정도 두께면 굉장히 두꺼운 두께다라는 거 이제 어머님들이 알고 계실 거고요. 제가 이거 살짝 찢어볼게요. 찢었을 때도 되게 탄탄해요. 그러니까 이게 결을 겨우 맞춰서 찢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제가 찢어봤냐면 정말 이렇게 응아 닦을 때 내 손에 <laughs> 묻으면 아무리 소중한 우리 아이의 응아라도 많이 배어 있더라고요. 아시죠? 잘 안 찢어지는 물티슈 찾으신다면 바로 오늘 오브맘의 물티슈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제 십 분 정도 혹은 방송 연장 혹시라도 되면 십오 분 정도 안에는 이 가격 유지해 드릴 수 있지만 십오 분, 십 분 후에는 이 가격 절대 만나보실 수 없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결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브맘은 정말 너무나도 좋은 브랜드라는 거 알고 계실 거고 오브맘이 유명해졌던 이유가 바로 사실은 이 분유 덕분이에요. 요 분유는 이미 뭐 외출하실 때 많이 가지고 다니실 거니까 요거는, 그리고 특히 한 통으로 되어 있는 조제 분유 사용하실 때 요거는 그냥 교차로 그냥 무조건 주셔도 되는 거 아시죠? 액상 분유는 뭐 이렇게 분유 갈아타기 과정 없이 뭐 이틀, 삼 일 뭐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이는 거 아니고 그냥 먹여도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요거는 이거야말로 차 속에다가 넣어놓고 모자르지 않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페트병에 들어가 있는 액상 분유들은 이제 우리가 또 그 기한도 좀 짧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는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한번 모자라가지고 저는 이게 멸균 우유를 십 개월 정도에 한번 백화점에서 사서 먹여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그때 진짜 못된 엄마 되는 것 같았어요. 낙낙하게 딱 재겨놓고 그냥 꺼내서 먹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밤수할 때 특히나 편한 게 액상 분유인 거 아시죠? 세 스푼이었나 다섯 스푼이었나 헷갈리지 않고 그냥 요거는 가위로 똑 잘라서 젖병에만 부어주면 되니까 우리 아빠가, 우리 할머니가, 뭐 시어머니가, 증조할머니가, 돌아가신 왕할머니가 우리 애를 분유를 타줘도 이거는 용량 헷갈리지 않고 그 배율 잘 지켜서 우리 아이 건강까지 챙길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브맘 명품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 너무나도 싸게 오늘 구매하실 수 있는 건 아시겠죠? 이제 결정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아비노도 한번 소개 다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아비노는 사실 제가 너무 힘을 못 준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기도 한데 이 아비노는 그냥 일상생활 중에서 먹고 싸고 잘 잘 때 항상 우리가 또 씻겨요, 아이들을. 순한 거 찾으시죠? <coughs> 순한 거. 우리 아이들이 쓸 거니까 순한 거. 거기에다가 아토 걱정하신다고 한다면 여기에 써있네요. 덜 엑스, 덜, 뭐야, 덜, 더마, 아, 몰라, 나 이런 거 모르겠어. 근데 아토라고 또 써있어요. 뭔가 피부적으로 트러블 걱정하신다고 한다면 이렇게 아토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화장품 선택하시면 일 차적으로 저는 통과다라고 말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기획전으로 되어 있어요. 어른이 사용해도 괜찮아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맞아요. 저희도 이거 꼭 사놓으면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순한 게 많이 없어서 좋은 재질로 사용한 밴드형 기저귀와 팬티형 기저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 이 여름철에 기저귀 진짜 막 화학적으로 엄청나서 뭐 시원한 브랜드들, 시원한 기저귀들은 많아요. 화학적이지 않으면서 얇아서 기본에 충실한 딱 오브맘의 밤 기저귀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방송 시간 이제 이 분 남았잖아요. 자, 물티슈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칠 단계 정수 시스템으로 이 사용한 원료 그 물 자체가 베이스가 되게 곱고 깨끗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이 오 단계, 사 단계면 진짜 최고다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까다롭게 한 칠 단계 정수 시스템 말씀 도와드렸고요. 아비노는 말 안 할게요. 너무 그냥 다들 알고 계시고 대용량으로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항상 낙낙하게 떨어지지 않게끔 마음 불안하지 않게끔 좋은 성분 가득 담은 게 바로 아비노 베이비. 그리고 대용량 이 밤 보세요. 이 년 내내 삼 년 내내까지 사용할 수 있는 용량으로 진짜 짐승 용량 떨어질 걱정 아마 없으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섬유세제 그리고 젖병 세정제. 일 분 일 초라도 아까운 우리 엄마들을 위해서 바로 그냥 짜자마자 거품이 나오는 젖병 세정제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막 결제창 열어보신 분들요, 서둘러 주세요. 일 분 후에는 이 가격 이제 바뀌고요. 저는 이제 인사드려야 되는데요. 엘페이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저희 십 퍼센트 할인이 추가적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이제 배가 계속해서 불러오겠지만 육아용품에 관한 걸 할 때 정말 재밌고 엄마들이랑 소통하는 기분이 들어 너무 좋아요. 다음 제품들도 정말 프리미엄급 이 롯데백화점의 수준에 맞게끔 백화점 제품인데 시장 가격으로 가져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육아하시느라 수고하실 텐데요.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고요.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